세평의 행복을 가꾸는 이박사 텃밭 교실입니다. 제가 이번에 꿈에도 그리던 하우스를 얻게 돼서 상추를 비롯해서 텃밭 작물 80여 가지를 씨앗을 뿌려서 앞으로 한 달 동안 여기서 잘 키워서 텃밭에 내다 심을 예정인데, 여러분들 그 가운데서도 특히 상추가 텃밭에 가장 많이 심는 작물인데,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상추가 품종이 500가지가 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먹는 상추는 몇 가지에 불과한데, 제가 그 중에서 50가지 씨앗을 구입해서 이렇게 씨를 다 뿌렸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30일 정도 키워서 저기 텃밭 상추 전시포를 만들 예정인데, 자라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수시로 영상을 찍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중에는 우리가 먹는 상추 말고도 아주 맛있는 상추, 예를 들면 유럽 사람들이 좋아하는 버터헤드형 상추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. 또 입에 넣어서 씹으면 아삭아삭 소리가 난다고 해서 아삭이라는 별칭을 가진 상추 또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